아씨, 배틀패스 끝나갔는데 줄 게 없네요. 그래, 그냥 복붙하자. 신규 배틀패스 시즌 Her Majesty's Hussar의 무료 항공기 보상 J 이십육 데이비드입니다. 이 차 세계대전 도중에 연합국의 전투기들이 스웨덴의 땅에 비상 착륙하는 일이 꽤나 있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비상 착륙한 미국의 피 오십일 비 칠 머스탱 두 대를 억류한 뒤 각각 이만 오천 달러를 주고 구매하여 J 이십육이란 이름을 붙여 스웨덴군에서 사용했다고 합니다. 롤스로이스 멀린 엔진을 라이센스 생산한 패커드 엔진을 장착한 최초의 머스탱이었던 피 오십일 비는 기존에 존재하던 피 오십일 C형 머스탱들과 거의 비슷한 성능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머스탱 B형과 C형은 아주 약간의 차이만 있는 거의 같은 기체이기 때문이죠. 뭐 아시죠? 오십구 경 내정, 뭐 포탄 몇 개 달리고 끝입니다. 저번에 프랑스 시스탱, 이번에 헝가리 백구, 이번에 스웨덴 머스탱. 뭐야 얘네. 갈수록 날먹하네? 참 매번 배틀패스 시즌마다 이렇게 만들면서 느끼는 거지만 갈수록 성의가 없어져. 갈수록. 워썬더 소식 전해드리는 Mapi였고요. 즐거운 워썬더 플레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